보통 산술기하 문제는 합과 곱이 등장할 때 성립하는 절대 부등식이기 때문에 양수란 조건도 물론 있어야겠지만, 근데 이 문제는 합과 곱이 아니라 합과 합이 나왔어. 이런 문제들은 기본적으로 둘을 곱해봐야만 산술기하꼴을 이용하는 형태가 등장을 하지. 먼저 둘을 이쁘게 잘 적어서 정리만 잘해보면 된다 그랬어. 이렇게 둘을 곱해보는 거야. 이렇게. 일단 산술기하는 나중에 써도 절대 늦지가 않거든. 전개를 해보자. 4 플러스 x분의 y 플러스 y분의 36x 플러스 9. 그러면 다시 4x 플러스 y x분의 1 플러스 y분의 9가 알고 보니 x분의 y 플러스 y분의 36x 플러스 13이 되지. 드디어 이 상태는 곱해지면 약분이 되는 관계가 됐으니까 산술기하 평균을 적용을 하는 거지. 얘를 A, 얘를 B라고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잖아 지금. 그러면 A 플러스 B는 2루트 A B보다 크거나 같고, 여기 플러스 13은 뭐 더해져 있으니까 써놔야겠지. 따라서 이 식은 얘보다 크거나 같은데 얘가 얼마로 계산돼? 약분이 되면서 25가 되는 거지. 그러면 드디어 이 친구를 드디어 뭘로 바꿔서 줘야 돼, 이거. 이 친구. 얘로 바꿔줘야겠지, 이제. 그래서 5로 바뀌면서 x분의 1 플러스 y분의 9가 25 이상이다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서 드디어 내가 구할 식은 얼마 이상이다? 5 이상이다 라는 걸 알아냈어. 그래서 최소값은 5가 되는 거지. 5 이상이니까. 그리고 그때의 x, y 값은 산술기하 평균에서는 이게 같아야만 최소값이 되잖아 지금. 그래서 등호가 성립할 조건을 떠올리면 이 A랑 B가 같아야 등호가 성립한다고. 산술기하 평균에서. 따라서 A와 B가 같다라는 조건 하에서 등호가 성립하므로 y제곱은 36x제곱이 되고 y는 6x에 관한 식이 나오지. 그러면 y가 6x니까 여기다가 넣어보면 4x 플러스 6x는 5가 되고 x는 2분의 1이 되지.
그리고 y가 6x였으니까 y는 3일 때 최소값, 즉 등호가 성립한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 그러면 이런 값들을 모두 곱해보면 정답은 5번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산술기하 평균에서는 다시 말하지만 내가 산술기하 평균에서 적용했던 A와 B가 뭐 할 때? 같을 때 등호가 성립할 조건이 발생한다 라는 걸 기억을 하자.